이번 시간에는 건강한 노년을 위한 건강관리에 대해 설명드릴 건데요. 먼저 아셔야 될 게 하나 있어요. 뭐예요? 자, 현재의 나이는 과거의 나이와 좀 다르죠. 그래서 현대 나이 계산법이 있어요. 뭐예요? 자기 나이 곱하기 0.7. 즉 70 곱하기 0.7이니까 49세. 90 곱하기 0.7이니까 63세. 즉 90이 환갑이다. 그리고 한 60대면 곱하기 0.7, 42세, 장년이다. 그러니까 가장 액티브하게 활성할 수 있는 사람들이 60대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치를 보든 뭐 기업을 보든 50대 후반, 60대가 가장 왕성하고 경험이 많고 막 액티브하게 움직이죠. 연륜도 쌓이고 이렇게. 그리고 또 보면 40살짜리들이 그냥 철없이 살잖아요. 옛날에 보면 막 집안의 가정이고 어떤 조직의 뭐 뼈, 뭐 허리고 막 이런데 지금은 보면 막 마흔에 막 결혼 안 하고 애들이 철부지처럼 돌아다니잖아요. 막 한참 즐길 때라고 하고 막 뭐 결혼 안 한 거 다반사고 막 철 없고 막 이러잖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 요 계산법 맞는 거예요. 그래서 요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나이가 드시면 어떻게 건강관리를 해야 되냐라고 했을 때 첫 번째 뭐예요? 혈액순환. 왜 그래요? 작게는 손발 저림부터 크게는 뇌경색, 심장마비 막 이런 것들이 같이 오잖아요. 치매. 그러니까 혈액순환 장애가 가장 치명적일 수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근소실. 아주 대표적인 걸로 위가 근육이에요. 그래서 위가 약해져요. 그러니까 소화가 잘 안 된다고요. 소화 안 되는 게 딴 이유 아니고 근소실 때문에 그래요. 근육이 약해지니까. 이렇게. 그러면 근육이 약해져서 단백질 분해를 못 하다 보니까, 분해를 못 하니까 다시 근육이 약해지겠죠. 이렇게 도돌이표예요. 이렇게. 이렇게 도돌이표니까 예를 들면 그 단백질을 효과적으로 흡수할 수 있는 아미노산으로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근소실. 세 번째, 뼈 건강. 뼈 건강.
자, 관절염이라든지 디스크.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 알고 계셔야 되겠어요. 근심이 뼈를 녹인다. 스트레스가 뼈를 용출시켜요. 다른 강의 한번 많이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스트레스에 의해서 신경 전달 물질인 칼슘이 부족해지면 뼈에서 용출시켜버려요. 가져다 쓴다고요. 그래서 뼈는 약해지죠. 그래서 선진국에서 보면 대부분이 골절 사망원인 1위가 골절이에요. 골절. 골절. 뼈가 으스러져 버리는 골절. 그 다음에 네 번째, 만성질환. 암 같은 거죠. 암. 암, 퇴행성 질환. 이런 것들이죠. 많이 오래 써가지고 온다고 하는 질환들. 이것들이 있죠. 그럼 이제 예를 들면 어떻게 예방하면 좋냐? 예방하시면 좋으냐? 자, 혈액순환에 문제가 되는 건 LDL이든 콜레스테롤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잘 한번 보세요. 할머니가 날씬한데 콜레스테롤이 높아. 왜 그래요? 간이 합성하는 거예요. 간이. 또 염증이 생기거나 어떤 이유에 의해서 혈관이 터지려고 하거나 이럴 때 간이 콜레스테롤 합성해갖고 혈관을 튼튼하게 하거나 염증 수치를 염증에 가서 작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간에서 합성하는데 왜 합성하느냐? 스트레스 상태에서 합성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좀 진정시키고 좀 긍정적으로 사고하고 이게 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전에 설명드렸는데 오메가3 같은 경우는 필수 지방산이에요. 그래서 안 먹으면 죽어요. 근데 어머님들이 이제 소화기관도 떨어지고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안 드시다 보니까 떨어질 수도 있고요. 간에서 합성하기도 하고 기름기 음식을 좀 많이 드실 수도 있고요. 왜? 태우질 못하잖아요. 어머님들은 많이 먹으면 그게 다 쌓여요, 몸에. 그리고 조심해야 되는 게 하나 있어요. 콜레스테롤이 꼭 지방에서 먹는 거 아니에요. 밥 있죠, 밥. 밥, 빵. 이런 탄수화물이요, 인슐린에 의해서 지방이 돼요. 콜레스테롤이 된다고요. 그러니까 고기 안 먹는다고 안심할 게 아니에요. 밥이나 빵을 많이 드셔도 탄수화물, 사탕 있죠. 사탕, 다른 거 많이 드셔도 얘가 다 콜레스테롤이 돼요. 그건 아셔야 돼요. 그 다음에 근육. 아까 했죠. 단백질이 부족하게 되면 근육이 약화되고 위도 근육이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위가 약하니까 다시 단백질을 분해 못하게 되고 다시 이렇게 악순환이 된다는 거예요. 이걸 선순환으로 바꿔야 돼요. 선순환. 어떻게 해요? 자, 아미노산을 운동하는 분들은 아미노산을 다 섭취하고 있어요. 이걸 노인분들도 반드시 섭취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왜? 고기로, 자, 소고기를 드시잖아요? 그러면 지방이 더 많아요. 이 지방 빼고 단백질이 있는데 얘를 소화하셔야 돼요. 그래야 흡수가 돼요. 그러니까 이거보다는 아미노산을 한번 분해된 걸 넣어줘서 흡수시키는 게 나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왜? 위산이 약하니까요. 위산이 약하시니까 소화가 돼 있는, 한번 분해가 돼 있는 아미노산을 섭취하시는 게 훨씬 낫다. 그 중에서도 식물성을 섭취하는 게 피부도 맑아지고 세포도 건강해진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만성질환, 암. 그러면 이건 A, C, E, 셀렌. 뭐예요? 셀레니움. 비타민 A, C, E가 항산화 영양소예요. 암 안 걸리게 하는 영양소. 그래서 암 걸리면 많이 먹이는 영양소. 그러니까 이걸 충분히 먹어주는 게 좋죠. 그리고 자, 코엔자임 Q10이라는 게 있어요. 뭐예요? 세포 안에는 미토콘드리아라고 하는 발전소가 있고요. 이 발전소에서 전기가 나와요. 그걸 ATP라고 하는데 이 전기가 나와요. 이 발전소의 재료가 되는 게 코엔자임 Q10이에요. 그래서 얘가 심장에는 미토콘드리아 2000에서 3000개가 있어요. 귀 같은 건 세포 하나에 3개밖에 없고, 그러니까 심장 같은 데는 막 세게 뛰니까 미토콘드리아가 많은 거예요. 그러면 코엔자임 Q10이 막 이가 화석 연료라고 하면 막 얘가 막 땔감이에요. 땔감. 막 들어가서 활발하게 움직여야 되겠죠. 근데 이게 나이 40대면 뚝 떨어져 버려요, 이렇게. 그래서 몸 밖에서 흡수해줘야 이렇게 튼튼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 말 중에 홍안, 백발, 머리는 하얀데 얼굴이 붓더라. 이걸 건강의 상징을 보는 거예요. 심장이 튼튼한 경우. 심장이 튼튼하려면 코엔자임 Q10이 충분히 있어야 되는데 40대부터 급격히 떨어져 갖고 노인 정도 되시면 없다. 그래서 기력이 쇠진해진다. 그래서 그게 활력을 줄 수 있는 만성 질환을 이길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설명드리고 싶은 영양소가 엽산이에요. 엽산. 지난번에 그 약사 하나가 나와서 그냥 아주 거만한 웃음을 져가면서 비타민 B군을 먹으라고 했더니, 아유, 비타민 B군도 좋지만 엽산을 먹어주는 게 훨씬 중요하다고 얘기하는데 <laughs> 무식한 사람이 참 많아요. 비타민 B군, 비타민 B는 같이 움직여요. 같이 들어가 서로를 흡수도 돕고 효과적으로 해요. 근데 그 중에 비타민 B9이 엽산이에요.
그래갖고 비타민 B군 중에 하나가 엽산이라고요. 근데 엽산은 뭘 하느냐? 세포 분열을 도와요. 그래서 애기들이 엽산이 없으면 기형아가 태어나죠. 노인분들은요, 엽산으로 활발하게 세포 분열이 일어나야 오류, 기미라든지 이런 것들도 안 생기고 그 건강한 세포 분열이 일어나서 건강한 젊음, 건강을 유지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자꾸 오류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기형이 생겨. 그 중에 하나가 주름 같은 것도 거기에 해당되는 거예요. 자꾸 오류가 생겨. 원래 DNA에 없던 게 오류가 생겨. 이걸 방지하는 게 엽산이라는 거예요. 그 엽산이 충분히 들어갔을 때 오류가 좀 방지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엽산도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어르신들한테 권하고 싶은 것들은 레시틴 같은 콩, 호두 같은 치매 예방하는 영양소, 그 다음에 코엔자임 Q10으로 심장을 건강하게 하고 세포를 활성화시키는 거, 그 다음에 엽산, 이런 것들이 노인, 젊은 건강을 관리하는 데는 큰 도움이 되는 영양소들이에요. 예, 마치겠습니다.